네, 이 시간 부흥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CBS가 만난 사람들로 함께합니다. 우리 지역 목회자를 초청해 그 사역 이야기를 들어보고요. 목사님의 목회 이야기 또 그 비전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며 침체된 우리 교회의 부흥을 돕기 위해 마련된 시간입니다. 오늘은 운남중앙교회를 섬기시는 주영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운남중앙교회의 사역과 비전 그리고 목사님의 삶에서 나타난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은혜를 나누는 시간, 또 삶의 지혜를 구하는 시간으로 함께합니다. 목사님 모셨어요. 예, 주영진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미소를 잃지 않고 처음 웃음으로 맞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청취자 여러분께 소개와 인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운남중앙교회 주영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이제 많이 더워졌네요.
네네.
이제 본격적인 여름 시작돼서 목사님 또 사역하시기 힘드시겠지만 또 은혜로 이 첫걸음을 여름의 시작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유, 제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운남중앙교회 그 위치 또 어디 있는지 또 소개와 역사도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광주광역시 광산구 운남동 운남주공아파트 4단지 앞에 있고요. 북구에 있는 운암동이 아닙니다.
예.
예, 개척은 1986년 11월 26일에 북구 운암동에서 대명교회로 지금 올라온 목사님이신 맹인환 목사님께서 개척을 하셨고요.
아,
1995년에 현재 위치에 예배당을 건축하고 운남중앙교회로 개명을 했습니다.
네.
저는 3대 담임 목사로 2016년 10월 23일에 부임을 해서 지금 만 한 2년 8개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운암동에서 시작했다가 운남동으로, <laughs> 네.
네네. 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아,
운남동에 위치해 있는 운남중앙교회, 운남주공아파트 4단지 위치해 있고, 그러면 우리 목사님은 운남중앙교회 이제 담임 목회자로 섬기시기 전에는 어떤 또 사역을 펼치셨어요?
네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굉장히 평안하고 순탄한 길을 걸었습니다. 마치 이삭과 같은 길을 걸었는데요. 다른 분들은 큰 경험을 하고 목회자가 되셨다고 하는데 저는 너무 평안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역경과 고난도 있고, 네. <laughs>
그래서 대학교 졸업을 하고 곧바로 지금 이 광신대학교 신대원, 저 다닐 때는 그 광주 개혁신학연구원이었는데 그곳에 입학 졸업을 해서 목회자 길로 들어섰고요.
네. 네. 네.
교육전도사로 두 곳, 그리고 부목사로 세 개 교회에서 한 15년 정도 이렇게 부교역자 생활을 했고요. 2016년도 10월에 운남중앙교회로 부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때는 우리 합동교단, 저희가 합하기 전에 개혁교단이었는데 그때 교단 안에 전국 기독학생 면류회 SC라고 학생 이게 단체가 있는데 그곳에서 이제 활동을 좀 했고요.
예, 예. SC. 네.
그리고 2015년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 있을 때 광주 기독교단 협의회 주관으로 하는 그 선수촌 교회, 그곳에 상주하면서 선수들 섬기고 예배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네. 음. 네. 부교역자 생활과 또 목사님의 달란트로 이 귀한 섬김의 사역을 잘 감당했는데 상당히 그럼 거의 한 20여 년을 또 생활하시다 담임 목회를 하신 거네요.
네네.
거의.
네네.
상당히 앳된 외모셔서 예, 굉장히 저보다 더 젊으신 어리신 목사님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봐요. <laughs> 항상 이게 긍정적으로 주님 섬기면서 사역하셔서 그런지 그렇게 보입니다, 목사님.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운남중앙교회 이제 부임하신 지 햇수로는 4년 차가 된 거예요. 만으로 2년 8개월 됐는데 운남중앙교회 부임하시고 좀 주력하시는 사역 그리고 올해 어떤 계획들 세워놓고 계세요?
네네. 뭐 전도, 선교, 구제, 뭐 대심방, 전교인 1, 2, 3 운동, 전교인 수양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간단히 몇 개만 소개하면 저희가 새생명축제, 노방전도, 전교인 2명 이상 전도하는 운동을 통해서 전도하는 일 힘쓰고요.
네.
국내 12개 교회 기관들 그리고 6개국 12곳의 선교지와 선교단체에 지금 후원하고 있고요. 필리핀 일로일로에 가면 기마라스 섬에 교회 한 곳, 그리고 아방아이라고 하는 밀림 속에 교회 한 곳 이렇게 헌당을 지금 했고요.
예.
매년 단기 선교 지금 다녀왔고 올해도 다녀왔습니다.
예.
그리고 봄 가을에 대심방을 실시하는데 저는 이 대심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교인의 약 95% 정도는 대심방을 지금 받지 않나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대심방은 좀 다릅니다. 심방하기 전에 모든 성도들에게 신앙 점검 카드를 줍니다. 거기에 보면 예배생활, 헌금생활, 개인 경건생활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을 해서 세부 항목을 다 하면 총 한 17가지 항목이 되는데 스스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체크한 걸 가지고 대심방을 해서 가을 연말에 재직을 임명할 때 그리고 우리 직분자들 피택을 할 때 그때 필수적인 자료로 활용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성도들 신앙생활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고 또 변화하고 성장하는 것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리고 전교인 1, 2, 3 운동을 해서 성경 1독, 또 전도 2명 이상, 그리고 기도하기 위해서 새벽 기도에 3일 이상 참석하는 그런 캠페인을 지금 하고 있고요.
예.
교회에서 이것과 맞물려 가지고 전교인 성경 읽기 500독 운동을 지금 2017년부터 하고 있는데 어제까지 350독 지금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생각에 1년에 100독씩 지금 생각을 했는데 올해 다 끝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됩니다.
야. 네.
예.
평소에 우리 성도님들의 이 삶에서 신앙훈련을 아주 제대로 심방부터 시작해서 함께하고 있네요.
네네. 네네. 네. 네.
그래요. 방금도 좀 얘기해 주셨는데 그럼 성도들의 구체적으로 신앙교육과 훈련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네, 방금 해드린 것처럼 저는 이 대심방을 굉장히 중점적으로 둬서 실제 생활 속에서 우리 신앙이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고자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특별히 저는 이제 말씀은 듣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도 설교 시간이든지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항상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독려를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예배 생활을 강조하게 되고 성경 읽는 것, 또 성경 공부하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구역 예배 드릴 때도 저희는 주일 낮 설교 본문을 문제 형식으로 이렇게 내가지고 그걸 가지고 구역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네.
봄, 가을 대심방은 필수 코스라서 지금 성도들이
<laughs> 네.
월차를 내셔서 심방 받는 분도 있고요. 그게 힘든 분들은 퇴근해서, 저희는 또 공단과 가까우니까 잔업하고 오신 분들도 가끔 있거든요.
예.
그러면 9시 넘어서 심방도 갑니다.
이야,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성도님들이 말씀으로 무장이 돼 있겠네요.
예. 네.
말씀을 항상 생활화해서 이단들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바로 설 수 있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예. 네, 교회의 또 가장 큰 사역인 선교와 구제에 대해서도 아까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어떤 비전 갖고 계신가요?
네네. 네. 저는 힘써서 전도하는 것, 선교하는 것이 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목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빈약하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12곳, 해외 6개국 12곳 이렇게밖에 못하는데 앞으로 전국의 각 도시마다 그리고 5대양 6대주 각 나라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전도와 선교하는 후원들을 하고요.
네.
나아가서 선교사도 좀 파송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제하는 일도 저는 먼저는 우리 안에 있는 성도들 잘 살피는 것을 우선으로 하고요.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 또 갑자기 사고를 당하신 분들이나 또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 위주로 먼저 살피고 있고, 또 그렇다고 해서 교회를 그 지역에 세워주신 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주변을 안 살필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주변도 같이 살펴보면서 경로당에 또 이렇게 김치라든가 또 과일도 좀 드리고 여러 가지 구제할 내용들이 있으면 같이 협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도 자꾸 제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교회는 세상의 계모임이 아니다. 계모임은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인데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많이 나눠주고 남을 위해서 베풀어 줘야 된다.
아멘. 아멘. 예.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굉장히 마음이 따뜻하고요.
네.
순종을 잘합니다.
네.
그래서 나누고 베푸는 일에 아주 열심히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네. 교회가 세계 열방으로 나아가는 거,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리고 또 이웃을 섬기며 이웃 속으로 파고드는 사역 또한 굉장히 중요한데 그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 잘하고 계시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예.
목사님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셨을 때 또 목회자의 길로 가야겠다고 생각하셨을 때 언제인가요?
예. 저는 이 질문이 제일 어려워요. 왜냐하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삭처럼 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특별한 사고나 사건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면 어쩔 때는 부럽더라고요. 저는 초등학교 3학년 여름방학이 끝나기 얼마 전에 여동생 손에 이끌려서 처음 교회에 출석을 했고요. 예수님 영접은 그 뒤로 한 1년 정도 뒤에 여름에 집 앞에서 놀고 있다가 갑자기 가방 하나 들려줘서 어린이 전도협회에서 주관하는 캠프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예수님을 처음 영접기도 했고요.
와우.
네, 중학교 3학년 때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때 개인적으로 좀 이제 신앙 체험을 했습니다.
<laughs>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할 때 흔히 말하는 눈물 콧물 쏟는 기도, 예, 방언 기도 그때 경험을 했고요.
네. 어휴.
대학생 때는 우리 SC 활동을 하면서 제가 선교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학생 운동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대학교에서 이제 동아리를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에 참석하면서 학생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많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신앙 깊이가 생기기 시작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야.
그 목회자의 길로 들어선 계기는 대학교 졸업반 때 졸업여행 가지 않고요. 저는 무등산 제1기도원 가서 3일 동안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대학은 혹시 일반 대학을 다니신 거예요?
네, 전남대학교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신학을 하셨군요.
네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목회자의 길로 가려고 했던 게 아니었잖아요. 청년의 그때는.
네, 청년 때는 제가 가정이 좀 어렵다 보니까 내가 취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많았었죠.
신학을 그랬는데 이제 또 목회자의 길로 또 광신으로 딱 신대원을 들어가고, 야.
네네.
그런 가운데 이제 목사님의 목회 비전이 딱 섰을 것 같은데 목회 철학, 목회 비전은 어떻게 됩니까?
네. 저는 말씀과 예배와 영혼 구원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열심을 다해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열심을 내면 오히려 더 큰 방해꾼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말씀을 봐야 되고 말씀을 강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예배와 연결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laughs> 네.
우리 성도들에게 그래서 굉장히 주일 성수 또 예배 드리는 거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먹고 예배를 드리며 은혜를 받으면 우리가 건강해지는데 건강해서 내 일을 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그것이 곧 영혼을 구원하는 일, 교회를 세워주신 목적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기에 이 세 가지에 초점을 맞추고 제가 평생을 사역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앞으로도 더욱 기대가 됩니다, 목사님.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목사님 항상 미소 띠고 있어서 아까도 별로 힘들었던 시기가 없이 이렇게 왔다고 했는데 그러면 삶 가운데 가장 좋았던 시기는 언제였나요?
<laughs> 굉장히 많죠. 제 아내를 만나서 결혼한 날, 또 우리 첫 아이가 태어나가지고 눈을 처음 마주친 날, 제가 목사 안수 받은 날, 처음 설교한 날 많이 있는데 제가 운남중앙교회 와서 생각이 달라졌어요.
<laughs> 네. 네.
와보니까 지금이 제일 행복합니다.
항상 지금이.
예, 지금이요. <laughs>
<laughs> 아멘. 그 말씀을 듣고 그 마음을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예, 지금이 행복하다고 하시는 거. 늘 삶 가운데 어떤 고난이 있어도 지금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순간이 행복하고 이 순간을 더욱더 즐겁게 은혜롭게 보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하나님 사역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조금 힘든 시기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혹시 간증으로 들려주실 말씀이라도.
네, 광주 하면 5.18 가장 먼저 떠올리죠.
아, 네.
5.18은 제 가정에도 큰 아픔을 줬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시작을 하셔가지고 막 문을 열려고 하시기 전에 5.18이 터져가지고요.
네.
해보지도 못하고 부도가 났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그때 빚을 좀 져가지고 굉장히 좀 어려웠죠. 가정적으로 힘들었는데 그때가 이제 제 사춘기 시기하고 맞물리다 보니까 만약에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더라면 제가 이 자리도 있지 않고 어디 있을는지 알지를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어려웠을 때 저에게 가장 그 힘이 됐다라고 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면 저희 부모님이 굉장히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예.
힘들수록 기도하시고 어려울수록 기도하시고 교회에서 기도하시고 또 집에서 기도하시고 기도원 가서 기도하시고 부모님 생각하면 그 기도했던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아멘.
지금도 물론 기도하시고요. 그래서 아, 기도가 힘이고 기도가 정답이구나 그 생각을 많이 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도 어렵 때 어렵다 생각이 되면 기도부터 하게 됐고요.
네. 네.
운남중앙교회 부임을 해서도 제가 첫 단독 사역을 하는 곳이지 않습니까? 부목사로 했을 때하고 또 단독으로 했을 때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내세울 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딱히 없는데 매달릴 것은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는 새벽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제가 상상할 수 없는 은혜를 많이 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 운남중앙교회 와서 새벽 기도할 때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한 번은 제가 조금 낙담이 되는 때가 있었거든요.
아멘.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네.
그런데 그 새벽 기도에 끝나고 나서 아침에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 제가 잘 알지도 못하는데 그분은 저를 잘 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정말로 처음 보는 분을 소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식사를 대접을 해주신다고 그렇게 하시고, 그러면서 나누는 이야기 중에 제가 굉장히 큰 힘을 얻었습니다. 그분이 목사님 목회하시는데 누가 방해하면 저한테 이야기하십시오. 제가 아는 후배들 동원해서 다 정리하겠습니다. <laughs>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힘이 됐는지 모릅니다.
<laughs> 네. 어디 좋은 세계에 계시는 분 같은.
아. <laughs> 예. 네.
회개하시면서, 야, 힘이 되죠.
네. 네.
얼마나 힘들겠어요.
네.
야, 기도, 가족의 기도, 또 옆에 성도의 기도, 이 정말 큰 힘으로 목사님 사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네.
그런 우리 성도님 자랑 한 말씀.
우리 운남중앙교회 성도들 자랑은요, 오늘 밤 새면서 하라해도 제가 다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너무 없어서 몇 가지만 정리를 해본다 그러면, 먼저는 순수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또 우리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데 굉장히 순수한 마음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순종을 잘합니다.
네.
이것을 해봅시다 그러면요, 정말 본인 몸 사리지 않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 아까워하지 않고 힘써서 일들을 감당을 해주고 있고요.
네.
교회 리모델링을 제 와서 2017년도 여름에 갑작스럽게 하게 되었는데, 그때에도 건축 헌금 작정을 하지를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깜짝 놀랄 만큼 그렇게 헌금을 하셔가지고 그 큰 공사를 잘 했고요.
예. 네.
그리고 필리핀의 아방아이 교회를 올 1월 달에 헌당을 했습니다. 근데 작년에 이제 그 건축에 대한 보고를 들었는데 너무 마음에 감동이 돼서 우리 교인들에게 부활절 헌금은 우리 주님 부활하신 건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일이니까 우리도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기 위해서 헌당을 한번 해봅시다 하고 그때 한 번 이야기했는데 그 한 번 광고했던 것을 가지고 성도들이 기억했다가 헌금해 주셔서 교회를 헌당할 정도로 그렇게 순종을 잘해 주시고요.
네. 예.
또 교회 중심, 말씀 중심의 성도들입니다. 제가 처음 부임해가지고 느낀 게 바로 이거였거든요.
예. 예.
참 든든한 교회다. 그렇게 잠시 어려웠던 적이 있었지만 신천지 같은 이단들이 노리기에 딱 좋은 케이스인데 전혀 그런데 흔들림 없이 잘 왔던 것을 보면 말씀에 바로선 교회였고요.
네.
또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사랑이 많고 좋은 분위기인지 제가 작년 말에 등록했던 우리 새가족의 그 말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거든요. 목사님, 예, 처음 왔는데 너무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오늘 등록했습니다.
짧고 굵게 목사님 시간이 다 됐습니다. <laughs> 네. 아멘.
예.
예. 2박 3일 동안 할 날을 좀 드리고요.
네네.
지금 시간이 뭐 1, 2분도 채 남지 않았는데 우리 따님이 주은이죠, 주은이.
<laughs> 네. 다은입니다.
다은이, 주다은.
네. 네.
네. 우리 운남중앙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출연한다는 소식에 찬양의 꽃다발 처음 청취하고 있다고.
<laughs>
<laughs> 처음 하는 라디오 생방송이라 많이 떨리고 긴장되실 텐데 응원하고 싶어서 글 남긴다고 하셨어요.
아유.
세상에서 제일 멋진 아빠 너무 잘하고 계세요. 파이팅! 항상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아우, 힘이 나겠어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 가족이 힘이 되는데 성도님과 우리 자녀분께 한 말씀.
네.
예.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을 위한 수고는 안개처럼 사라지지만 주님을 위한 수고는 영원히 가고 찬란한 보석으로 우리에게 면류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처럼 행복하고 우리 주님을 사랑하며 열심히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아내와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삼남매 모든 자녀들, 우리 식구들 사랑합니다. 끝까지 우리 주님 사랑하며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특별히 그 다은 이야기도 한마디 해주세요. 시간 없어도. 예.
다은아 고맙다. 오늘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줄게.
<laughs> 다은이는 몇 살인가요?
<laughs> 지금 대학교 2학년입니다. 네.
성장을 했군요. 저는 어린 친구인 줄 알았는데.
<laughs>
사모님도 좀 서운해할 것 같으니까 사모님께도 가장 큰 동역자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언제나 든든한 동역자가 되고 힘들 때 가장 옆에서 제일 힘이 되어줬는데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께서 신청하신 찬양이 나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요.
네네.
하나님께, 성도님께 기쁨 되기 원하는 사람으로 살고 싶으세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네.
저는 우리 하나님께는 여름철에 시원한 냉수와 같은 사람이 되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는 디딤돌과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내세울 것이 없으니까 성도들이 저를 밟고 하나님께 조금 더 가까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밝고, 아우, 여기에 참 감동이 됩니다. 시간이 좀 더 많았으면 더 이야기 나누고 싶은데 좀 아쉽습니다.
<laughs>
그래도 목사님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운남중앙교회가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교회, 우리 목사님 정말 하나님께 냉수와 같은 성도님들께, 많은 이들께 디딤돌과 같은 그런 사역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